오늘은 이십 대가 가장 선호하는 노트북 브랜드 일 위 엘지의 가볍고 예쁘고 성능까지 좋은 이공이사 엘지그램 프로 십육 울트라 파이브 노트북의 할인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 학생들부터 직장인까지 만족도가 높은데 엄청난 할인까지 더해져 역대급 인기 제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에이, 대기업 엘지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리곤 그냥 뒤로 가기 누르신다면 여러분은 아마 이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저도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해주시는 엘지 덕분에 이번 기회에 노트북 바꿨습니다. 얼마나 할인해주고 있냐고요? 현재 무려 사십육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오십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팔십이만 칠천삼백칠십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즉시 할인 오만 이천팔백팔십 원, 쿠폰 할인 십삼만 오천 원, 카드 할인 십오만 칠천사백칠십오 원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백사십일만 칠천이백칠십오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오십구만 원짜리 엘지그램 프로 십육 인치 노트북을 백사십일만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백십칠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아이쓰리나 아이파이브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이세븐이나 아이나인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사 기가바이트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팔 기가바이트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일 점 오 킬로그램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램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그램답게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초고해상도로 프로페셔널 디스플레이입니다. 또한 사십 점 육 센티미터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무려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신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십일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사십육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